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서울의 이태원 거리는 말도 못합니다. 유령도시로 지금 변했습니다. 지금 홍석천 씨는 식당 6개를 했는데 6개를 다 문 닫았습니다. 왜? 2, 3개월 만에 1억 8천이라는 손실이 났다고 합니다. 그러고 강원래 가수도 지금 거리에 나섰습니다. 홍석천 씨나 강원래나 지금 이 두 사람이 도로로 나섰습니다. 코로나가 종식이 벌써 됐어야 되고 40명 50명 될 때 그때 막 전수조사해서 우리가 지금 면시로 전부 다 확진자를 빨리 발견하고 했으면은 이제 와서 서울에 수십 군데다가 지금 검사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. 제가 40명 50명 나올 때 전국적으로 검사를 하라. 첫 단추가 잘못됐는 겁니다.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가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. 2월달에, 작년 2월달에 중국 우한 폐렴 때문에 전부 다 봉쇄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봉쇄를 안 했다는 겁니다. 대만이 중국입니다. 대만은 봉쇄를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계속 오다가 40, 50명 나올 때 우리 전 국민을 전수조사 하라고 그리 했단 말입니다. 그때는 뭐 키트가 모자라니 인력이 모자라니 지금 그걸 말을 합니까? 지금 서울시에 몇백 군데 지금 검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 그때 40, 50명 나올 때 작년 3, 4월달 5월달에 전국적으로 검사를 하라고 했으니까 그때 했으면은 오늘날 있는 사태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. 지금 자영업자들은 폐업을 하는데 폐업하면서도 돈을 내야 됩니다. 왜? 가져갈 사람이 없어요. 냉장고고 에어컨이고 집기류고 사갈 사람도 없어요. 돈 주고 버리는 겁니다, 지금.
많은 국민들이 지금 어려움을 닥치고 있습니다. 자영업자들만 그런 거 아닙니다. 국민들도 지금 죽지 않아 살고 있습니다. IMF는 저리 가라 하는 겁니다, 지금. 그런데 지금 정부가 어떻습니까? 문재인 대통령이 뭡니까? 하 잘 되고 있다. 올해 경제도 좋을 거고, 어? 이렇게 하는 지금 정부를 어떻게 믿고 가느냐 말입니다. 한심한 나라가 됐습니다.